오늘은 바이블타임 사십칠 페이지입니다. 십삼 일 본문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본문은 예수의 피로 성도들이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강조하며 믿음을 굳게 지키고 서로 격려하여 사랑과 선한 일을 계속하라고 권면한다. 또한 인내하지 않으면 심판을 면치 못함을 경고한다. 어, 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 처음에 열정이 식고 마음이 점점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아도 응답이 더디고 예배 감격이 점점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독자들도 그러했던 것 같아요. 그들은 박해와 고난 속에서 믿음이 흔들렸고 이 길이 과연 옳은가라는 의심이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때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의 시선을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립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이미 열린 길 위로 나아가라는 초대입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게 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이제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 확신이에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머뭇거림이 아니라 믿음의 걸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의 제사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벽을 허무셨어요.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기는 그 순간 닫혀있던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죄로 인해 멀어졌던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생겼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휘장을 뚫고 우리에게 새로운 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은 곧 그의 육체입니다. 십자가는 단지 피 흘림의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으로 여신 새로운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려움에 떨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의 자격이 되었고 그분의 상한 몸이 우리의 길이 된 거죠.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세 가지 권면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믿음은 마음의 중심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단순한 감정의 충동이 아니라 진심의 응답이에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믿음을 생성하고 자라게 하며 그 믿음 가운데 담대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그게 비롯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고백한 그 소망을 굳게 지킵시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소망을 놓지 않는 것이 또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서로 마음을 써서 사랑과 선한 일을 하도록 격려하십시다. 믿음의 길은 혼자의 길이 아니에요. 함께 걷는 여정입니다. 사랑으로 서로를 일으키는 곳, 그곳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의 교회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우리는 모이기를 그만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여 그날이 가까워 오는 것을 볼수록 더욱 힘써 모이십시다. 하나님께 가, 나아가는 길은 나의 길이 아니라 우리의 길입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서로 손을 잡고 때로는 눈물로 서로를 붙드는 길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결코 혼자의 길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믿음이 약할 때 다른 누군가의 기도가 그를 붙들어 줄 수 있습니다. 서로의 믿음을 지켜주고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며 교회입니다. 우리가 그 길에 함께 걷는다면 주님은 오늘도 그 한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걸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앞서 담대히 나아가라고 말하던 어조를 멈추고 갑자기 무겁고 단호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진리에 대한 지식을 얻은 뒤에도 짐짓 죄를 짓고 있으면 속죄의 제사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 이 말씀은 듣는 이의 마음을 멈추게 만듭니다. 복음을 알고도 고의로 하나님께 죄를 짓는 자, 은혜를 알면서도 죄를 가볍게 여기는 자에 대한 말씀이죠. 하나님은 한없이 자비로운 분이지만 동시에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은혜는 결코 값싼 용서가 아니라 피로 세워진 거룩한 약속이에요. 율법 아래 살던 시대에는 죄마다 어, 그렇게 제사를 드렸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단 한 번에 모든 죄를 덮으셨습니다. 그렇게 그 은혜를 알고도 외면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이며 십자가를 다시 짓밟는 일이 되는 거죠. 삼십 절입니다. 원수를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아주겠다 하고 말씀하시고 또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신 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그 사랑 안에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심판은 멸망을 위한 분노가 아니라 사랑을 되찾기 위한 거룩한 불꽃이에요. 은혜는 우리를 죄에 머물게 하지 않습니다. 그 은혜는 우리를 어, 그 죄에서 일으켜 세워요. 예수의 피는 변명거리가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지만 그 사랑 안에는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는 거룩한 불이 있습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다시 부름을 얻게 되는 거죠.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만 그 자유 안에서 다시 순종하로, 어, 순종으로 걸어가게 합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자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부름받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다시 이 단호한 경고에서 따뜻한 위로로 시선을 옮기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여러분은 빛을 받은 뒤에 고난의 싸움을 많이 견디어낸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여러분 때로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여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처지에 놓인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또한 자기 소유를 빼앗기는 일도 있어도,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런 일을 기쁘게 당하였습니다. 보십시오. 그들은 처음 복음을 들었을 때 세상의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재산을 빼앗겼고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조롱을 당해도 그들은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더 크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 고난의 한가운데서 그들은 그들이 붙든 것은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신뢰였어요. 삼십육 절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믿음은 단숨에 타오르는 불꽃이 아니에요. 인내로 지켜내는 불빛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열정보다 우리의 지속을 귀하게 보세요. 잠시 뜨겁다가 식는 신앙이 아니라 눈물로도 그 자리를 지켜내는 믿음을 원하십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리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믿음은 한때의 결단이 아니라 하루하루 새롭게 붙드는 선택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물러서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너의 믿음을 갖고 계속해서 나와 함께 동행하자 말씀하는 것이죠.
어, 신앙은 화려한 순간보다 평범한 나이들의 충성이 더 중요합니다. 눈에 띄지 않는 순종, 어, 작은 회개, 그 느린 걸음 하나하나가 믿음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걸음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 믿음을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하루하루를 붙잡고 말씀을 붙들고 그 예수님을 붙드는 자, 그가 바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히브리 십 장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여셨으니 너희는 믿음을 갖고 담대히 걸어가라. 그 길은 두려움의 길이 아니라 신뢰의 길, 혼자의 길이 아니라 사랑으로 함께 걷는 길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열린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릴 이유가 없습니다. 하루의 불안 속에서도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십시오. 그 한 걸음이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뒤로 물러서지 말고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가십시오. 그 길의 끝에는 우리를 기다리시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흔들려도 넘어져도 그분의 사랑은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담대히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